안녕하십니까. 경제공부 싫어하는 이과생 게으른 장기투자자 이게투입니다. FOMO는 없다. 아, 부제목으로는 개별 주식을 하는 분을 진심으로 응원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많이 들어보셨죠? FOMO. 네, 그럼 FOMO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FOMO의 원래 그 뜻은 어, fear of missing out. Fear of missing out에서 F O missing out 에서 FOMO인데요. 주변에서 모두 주가 상승의 혜택을 볼 때 시장에 참여하지 않으면 나 혼자 상대적으로 뒤처지는 게 아닌가 하고 걱정하는 심리. 네, 여기서는 이제 시장에 참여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내 주식만 안 오르고 다른 사람들의 주식이 오를 때 느끼는 이제 그런 거죠. 내 포트폴리오는 안 오르는데 남들은 막 엄청 오르는, 네, 그런 거를 그 FOMO라고 합니다. 어, 뭐 애플이 막 오른다거나, 그죠? 테슬라가 막 오르는, 뭐 요럴 때 내 거는 뭐 마이너스에서 막 있, 있대거나, 그죠? 그냥 그 뭐 오르는 게 이렇게 조금 뭐 약하다, 뭐 요럴 때도 이제 FOMO라고, FOMO를 느낀다고 하죠. 아, 자, 그리고 자, 두 번째는요. 종목 투자자는 저평가 주식을 발굴해주는 고마운 사람. 자, 요거는 무슨 말이냐면 지금 저희가 이제 그 삼펀드 전략을 하고 있잖아요. 삼펀드 전략과 흐피전략. 여기 뒤에서 한 번 더 설명해 주는데 어쨌든 저희가 하는 거는 전체 주식입니다. 예, 다양화가 핵심이에요. 그죠? 다양화. 모든, 모든, 그죠? 모든 주식. 자, 이제 지수 추정이고요. 우리는 지수. 자, 근데 이제 이 개별주 종목 투자자는 이 사람들이 마-, 종목 투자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. 이 사람들의 그 키, 키 핵심 그 전략은 뭐냐면 저평가된 주식을 찾, 찾는 거예요. 저평가된 주식. 그래서 이 종목 투자자가, 어, 무수히 많은 종목 중에 가격이 좀 낮은 종목을 발굴해내서 이 종목을 올려준단 말이죠. 그죠? 자, 이 종목을 올려주면 우리 전체 지수를 다 가지고 있는 우리 입장에서는 어떨까요? 예, 요렇게 저평가되어 있는 거를 올려주는 이 투자자들 덕택에 우리의 지수는 느리지만 계속 우상향을 하게 되는 거죠. 예, 그래서 그 우리는, 그러니까 저는 그렇습니다. 저는 그래서 뭐 종목을 투자, 투자하고 계시는 많은 분들, 그 많은 분들을 응원해 드리고 있습니다. 이런 분들이 계셔서, 이런 분들이 계셔서 이렇게 저평가된 거, 낮은 가격의 주식을, 어, 높은 가격으로 만들어주는 겁니다. 그랬을 때 우리 전체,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전체 지수라는 거는, 그죠? 모든, 모든 주식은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영원하게 우상향을 하게 되는 건, 거죠. 그죠?
우상향. 예. 그래서 자, FOMO는 어, 내 거는 안 올라가고 남들 게 오르는 거죠. 근데 우리, 우리 입장에서는 삼펀드 전략, 모든 전체 지수 추종과 모든 주식을 갖고 있는, 모든 주식은 뭐 large cap, 잠깐 그때 말씀드렸듯이 large cap, middle cap, small cap, 예, 모든, 어, 대기업, 뭐 중소기업, 완전 소기업 모든 거를 다 가지고 있는, 거기다가 전 세계 주식도 가지고 있죠. 전 세계. 그래서 모든 거를 갖고 있기 때문에, 어, 이런 그 다른 그 종목들이 오르면 우리는 자동으로 우상향하게 돼 있습니다. 자동입니다. 자동. 예, 우리는 자동으로 우상향을 합니다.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되게 고마운 사람들이죠. 고마운 투자자. 그래서 우리는 이 분들을 진심으로 응원을 해줘야 되죠. 예, 진심으로 응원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FOMO를 다른 거 할 때보다 사실 이 종목 투자자들은 FOMO를 느끼기가 되게 쉬워, 어, 쉬워, 쉽죠. 노출돼 있죠. 왜냐하면 뭐 많이 가지고 있어봤자 이십 종목 정도 가지고 있으면, 예, 이게 다 오르진 않겠죠. 뭐 섹터 로테이션이 되거나 뭐 이러면은 계속 섹터가 바뀌면서 로테이션이 되는데, 예, 그거를 다 가지고 있을, 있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 종목 투자자들은 이 FOMO를, 어, 느끼기가 쉽습니다. 어, 내가 가지고 있는 이십 종목에, 이십 종목을 들고 있는데 이게 안 오르고 대신 내가 안 가지고 있는 것만 계속 오르는 거죠. 그래서 종목 투자자들은 FOMO를 느끼기 쉽지만 우리같이 전체 지수 투자자들은 FOMO를 안 느껴도 돼요. 뭐 느낄 수는 있죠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다른 거 막 삼십 퍼센트씩 올라도 뭐 우리는 뭐 조금 오르죠. 오 퍼센트. 예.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기 투자 길게 보면, 예, 이들의 삼십 퍼센트와 우리 오 퍼센트가 거북이 끝, 끝까지 가면, 어, 그렇게, 어, 뒤지지 않는다. 크게 뒤지지 않는다라는 게, 어, 우리들이 이제 갖고 있는 그런 그 정신 승리 전략이죠. 정신 승리 전략. 자, 그래서 FOMO를 이겨내는 우리들의 방법은 그들을, 종목 투자자를 진심으로 응원을 하면 됩니다. 자, 복습입니다. 여기, 여기서부터는 기존 시청자분들은 안 보셔도 돼요. 독자들은 안 보셔도 되고요. 아, 이게 만약 또 보시면, 어, 정신무장이 되겠죠. 자, 제 채널은 계속 반복입니다. 무한 반복. 무한 반복을 왜 하냐? 이거는 저 이게투의 정신무장을 위해서 저 플러스 구독자 여러분들의 정신무장이죠. 이걸 계속 중얼중얼 거리면 그냥 이게 정말 그 답 같아요. 아, 요게 지금 이게 정말 그 이거만큼 더 좋은 건 이 세상에 없는 것 같이 막 느껴집니다. 예. 자, 다시 한번 그럼 말씀드릴게요. 삼펀드 전략이고요. VTI, VXUX, 비엔디입니다. 이거는 미국 전체 주식, 미국 전체 주식, 요거는요, 미국 제외, 미국 외 전체 주식.
요게 한 삼천팔백 개면 요게 대략 한 사천 개? 아, 그때 만들어 놓은 자료가 있는데 종목 수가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비엔디는 그냥 미국만, 미국 그 전체 채권입니다. 예. 뭐 전 세계 채권도 하고 싶지만 그냥 미국의 전체 채권만 해도 뭐 좀 부족함이 없다라고 생각해서 VTI, VXUS, 비엔디로 이루어진 삼펀드 전략입니다. 요 삼펀드 전략의 그 장점은 저렴한 수수료. 예, 우리 보글헤드, 뱅가드. 자, 보글헤드는 뱅가드를, 어, 이용을 하고 있죠. 예, 존 보글이 세운 뱅가드. 네, 뱅가드는 무조건 최저 수수료를, 어, 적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, 어, 뱅가드의 요 그 종목들을, 어, 종목들로 삼펀드 전략을 구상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전체 주식, 어, 다양성, 최고의 다양성, 또한 채권을 포함하고 있는 그런 그 심플한, 아주 심플하면서도 아주, 어, 안정적인, 예, 그런 전략입니다. 그래서, 어, 요즘은 이제 조금 그 위험, 그 위험 선호죠. 위험 선호. 예, 위험 선호 전략, 위험 선호하는 시기라서 그냥 그 뭐 VTI, VXUS, 비엔디의 그 포-, 포션이 뭐 칠 대 이 대 일 정도인데, 어, 지금 미국이 너무 좋았습니다. 최근에 브이티아이가 너무 좋아서, 어, 조금 이제 브이엑스유에스로 조금 넘어가도 나쁘지 않은, 그죠? 그러면 육 대 삼 대 일 정도도, 어, 괜찮은. 네, 그래서 요, 저, 요런 비율로, 어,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위험 선호라서 이제 채권이 상대적으로 좀 작은 비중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제 오십 대가 넘으셨거나 그 조금 이제 은퇴 시기가 다가오신 그 구독자가 계시면 채권을 뭐 이 혹은 삼까지, 예, 늘리는 것도, 어, 좋은 방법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플러스 알파 전략으로 이제 흐피 전략. 흐피 전략은 UPRO와 티엠에프로 되어 있습니다. 야, 요거는 이제 삼 배 레버리, 레버리지를 쓰는 거고요. 채권을 포함하고 있는 정, 전통적인 주, 주식과 채권 그 포트폴리오죠. 그래서 UPRO는 에스앤피, 어, 세 배, 그 다음에 티엠에프는 장기 채권, 어, 아마 티엘티 거예요. 티엘티 세 배. 예. 그래서 요, 요게, 요게 실질적으로는 오십오 대 사십오 비율입니다. 예, 관심 있으시면 요 제 채널에 요 전략에 대해서 설명한 그 다른 영상들이 있으니까요. 살펴보시면 되고요. 그래서 요 삼펀드 전략, 그 흐피 전략을 적절하게 그 섞어서, 예, 적절하게 배합을 해서, 어, 꾸미셔도 되고요. 아니면 그냥 뭐 삼펀드 전략을 뭐 백으로 가져가셔도 되고요.
어, 저는 참고적으로는, 어, 지금 포트 하나 또 새로 만드는 거는 오 대 오 전략으로도 지금 하고 있고요. 예, 상당히 조금, 어, 리스크가 있죠. 오 대 오면 삼펀드 전략 오와 흐피 전략 오인데요. 조금 리스크가 있, 있으나, 예, 그 뭐 엠디디, 어, max drawdown, 네, 낙폭을 견디면 이거에, 어, 상응하는, 어, 씨에이지알을, 어, 얻을 수 있습니다. 그죠? 씨에이지알을 얻을 수 있는 수익률, 연간 수익률을 얻을 수 있는 엠디디, 엠디디가 크면 클수록 씨에이지알이 크죠. 연간 수익률이. 예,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삼펀드 전략 백 혹은 흐피 전략을 적절히 섞어서 뭐 팔 대 이 뭐 이런 식 구 대 일 한번 해봐도 되고요. 뭐 이런 식으로 섞어서 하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게으른 장기 투자자 이게투였습니다. 오늘도 내 주식 멀리하고 평화로운 시간 느껴봅니다. 구독은 추천하지 않습니다. 광고가 게투님을 괴롭히니까요. 좋아요도 권하지 않습니다. 뻔한 노출로 낚이는 게투님은 원치 않으니까요. 응원 댓글은 이게투에게 기쁜 자극이 됩니다.